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뻐근하고 앉았다 일어나기가 버겁고 계단 올라갈 때마다 조심스러우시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 같지 않아졌어요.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군요. 그런데 조금만 달리 생각해 보셨나요? 나이가 들어서 무조건 아픈 걸까요? 혹은 우리가 몰랐던 잘못된 생활 습관과 자세 때문은 아닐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수술 없이, 약 없이 하루 단 오 분만 투자해도 되는 허리 통증 완화 루틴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허리가 점점 약해질 것 같다라고 느끼셨던 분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허리가 왜 아픈지 원인을 같이 살펴보죠. 우리가 허리 통증을 겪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척추뼈나 디스크가 변화하기도 하고 허리 근육이 약해지거나 그로 인해 척추를 지탱하는 힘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연구에서 많이 강조되는 것은 근육 약화 더하기 유연성 부족 더하기 잘못된 자세, 이 세 가지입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평소 운동이 줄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허리를 지탱해야 할 근육과 인대가 약해지고 뻣뻣해지기 쉽습니다. 그 결과 작은 충격이나 일상적인 움직임에도 통증이 생기기 쉽죠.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코어 안정화 운동이 만성 허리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일 년 메타 분석에서는 만성 요통 환자에게 운동 치료를 시행한 경우 약물이나 일반 관리만 했을 때보다 통증이 유의하게 감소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또 다른 리뷰에서는 코어 안정화 운동이 허리 통증 완화 및 척추 지지 기능 향상에 유리하다는 근거도 제시되었습니다. 즉, 나이 탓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말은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 적절한 스트레칭과 움직임만으로도 허리는 충분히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오 분인가요? 매일 길게 운동할 여유가 없으시더라도 짧고 부담 없는 시간이라면 우리가 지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연구에서도 가볍고 규칙적인 스트레칭 더하기 근력 및 유연성 운동이 지속성, 안전성, 효과성 측면에서 우수하다고 보고됩니다. 예를 들어 정적인 스트레칭 프로그램을 지속한 집단은 허리 통증이 줄고 근육과 인대의 유연성 및 관절 가동 범위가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즉, 운동은 무리라는 생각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 더하기 동작이면 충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몸은 꾸준한 자극을 주었을 때 반응합니다. 오 분이라도 매일 하면 그 효과는 분명합니다. 이제 바로 루틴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몸에 무리 없는 동작 위주이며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동작 일 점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 이 분입니다. 바닥이나 침대에 등을 대고 똑바로 누우세요. 한쪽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오 초 유지 후 천천히 내려놓기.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반복할 수 있어요. 이 동작은 허리 아래, 요추 주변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늘려주어 척추 사이의 압력을 완화하고 긴장된 근육을 풀어줍니다. 동작 이 점 고양이 소 자세 캣카우 스트레치라고도 하죠. 이 분입니다. 무릎 꿇고 네 발을 바닥에 댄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숨을 들이쉬며 허리를 아래로, 머리는 위로 들어 올리고 허리 안쪽을 늘리고 숨을 내쉬며 허리를 둥글게 말고 머리는 아래로 내려줍니다. 이 동작을 천천히 오 회에서 십 회 반복하세요. 이 자세는 척추의 유연성을 되살리고 척추 전체를 부드럽게 움직여주며 허리 주변 근육과 관절, 인대를 고루 자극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허리 통증 완화 스트레칭으로 권장하는 동작입니다. 동작 삼 점 벽 짚고 골반 앞뒤 기울이기 이 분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기대 서세요. 양손을 벽에 짚고 골반만 천천히 앞뒤로 기울입니다. 골반 앞쪽, 뒤쪽으로 부드럽게 움직이며 허리를 너무 굽히거나 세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동작은 골반과 척추의 정렬을 바로잡고 목과 등 전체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평소 잘못된 자세나 오래 앉아 계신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동작 사 점. 의자 앉아 상체 숙이기 이 분입니다. 편한 의자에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이때 목이 아닌 허리를 중심으로 굽힌다는 느낌을 잊지 마세요. 십 초 유지 후 천천히 돌아오고 이 회에서 삼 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햄스트링, 허벅지 뒤쪽 근육과 허리 뒤쪽 근막을 부드럽게 늘려주고 장시간 앉아 있거나 무릎이 약한 분들이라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동작 오 점. 누워서 다리 밑에 쿠션 더하기 복식호흡 이 분입니다. 바닥이나 침대에 똑바로 누우세요. 무릎 밑에 약간의 쿠션 베개나 수건 넣기. 그리고 눈을 감고 복식 호흡을 합니다. 코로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기. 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걸 느끼며 십 회 반복. 이 동작은 척추와 허리 주변 근육, 인대를 이완시키고 긴장된 몸을 편안하게 해주며 혈액순환과 심호흡으로 몸 전체에 산소를 공급합니다. 여기서 이 루틴이 왜 도움이 되는가? 과학적 배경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일반적인 운동요법을 적용한 연구들을 보면 만성 요통 환자에게도 운동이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보고가 많습니다. 특히 허리 주변의 코어 근육과 골반 근육을 강화하거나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이 척추를 지탱하는 힘을 보조해 준다는 연구가 다수입니다. 또한 정적인 스트레칭이나 부드러운 스트레칭도 근육과 인대의 긴장을 풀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줌으로써 요통 완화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보고되었습니다. 결국 강도 높은 운동이 아니라도 가볍고 규칙적인 스트레칭 더하기, 근육 이완 더하기 자세 교정이 노년층의 허리 건강에 충분히 의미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만약 통증이 매우 심하거나 다리 저림, 마비감, 심한 허리질환 병력이 있는 경우 이 루틴만으로 해결을 시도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의를 먼저 찾아야 합니다. 무리한 스트레칭이나 잘못된 동작은 오히려 허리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느리게, 천천히, 조심스럽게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하루 걸러 하기보다는 하루 오 분이라도 매일 하시는 게 효과가 큽니다. 자세 유지 더하기 생활 습관도 함께 신경 써야 합니다. 오래 앉아 있거나 같은 자세를 오래 유지하는 건 피하고 걷기, 가벼운 몸 풀기, 올바른 자세 유지 등도 병행해 주세요. 자, 오늘 영상에서 함께 배운 걸 정리해 볼게요. 허리 통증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근육 약화 더하기 유연성 부족 더하기 잘못된 자세가 핵심인 경우가 많습니다. 매일 오 분이면 충분한 가벼운 스트레칭 더하기 자세 교정 더하기 이완 루틴이 허리 건강을 지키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 회가 아니라 매일. 그리고 만약 증상이 심하거나 다리 저림, 마비가 있다면 이 루틴에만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 진료를 받으세요. 오늘부터 딱 오 분. 무릎 당기기, 고양이 소 자세, 벽, 골반 기울이기, 의자 숙이기, 복식호흡. 이 다섯 동작. 지금 침대 옆에서 한 번만이라도 해보세요. 여러분의 허리는 포기할 만큼 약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허리 아프신 부모님이나 지인 있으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 완화 오 분 루틴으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허리 똑바로 세우세요. 감사합니다.